안녕하세요. 여행 좋아하는 아재, 아재꺼꺼입니다. 오늘은 한국 여권으로 비자없이 갈 수 있는 나라들이 어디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기준은 일반 여권입니다. 좀 더 자세한 자료는 외교부의 해외 안전여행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되겠는데요. 어찌됐건 제가 간략하게 비자없이 갈 수 있는 외국 나라들이 어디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제 채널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동남아시아, 동북아시아 기준으로 비자없이 갈 수 있는 나라들이 어디가 있냐면, 우선 90일 동안 비자없이 체류가 가능한 나라들은 일본, 대만, 마카오, 홍콩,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태국, 미얀마가 있는데요. 원래 미얀마는 비자가 있어야 갈 수 있었는데 2018년 10월부터 1년간, 그러니까 올해 10월까지 관광객을 대상으로 무비자 입국이 허용된다고 합니다. 혹시 관심 있으시면 미얀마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30일 동안 체류가 가능한 나라는 라오스, 브루나이, 인도네시아, 필리핀이 있고요. 그리고 15일, 약 보름 정도 체류가 가능한 나라는 베트남이 있습니다. 참고로 베트남은 비자가 없이 갔을 경우에 베트남에 갔다가 다시 한국에 와서 다시 베트남에 가려면 한 달이 지나서 가능하고, 한 달 이내에 베트남으로 다시 재입국하는 거는 안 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국은 아시다시피 출발하기 전에 비자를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근데 다만 중국이 마지막 종착지가 아니고 경유해서 가는 경우에, 제가 예전에 한번 홍콩을 상하이를 경유해서 간 적이 있는데요. 그 경우에는 상하이에서 홍콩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 전까지는 중국 내에서 체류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즉 상하이에서 체류가 가능한데, 그러면 이렇게 스탬프를 따로 받습니다. 임시로 이게 체류할 수 있다라고 증명하는 그런 도장을 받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기간 동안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주 지역으로 가면 뭐 캐나다, 미국이 있는데요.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6개월, 미국 같은 경우에는 90일. 뭐 아시다시피 미국은 전에는 무조건 비자를 받아야 됐었는데 지금 이제 비자 면제가 됐는데요. 하지만 비자가 면제됐다고 해서 그냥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캐나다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가시기 전에 따로 온라인상으로 전자여행 허가라는 거를 사전에 신청해서 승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건 뭐 크게 복잡하진 않고요. 온라인상에 그 영어로 써 있는데 이게 직접 해서 수수료를 내시거나 아니면 뭐 좀 귀찮다 그러면 그걸 대행해주는 업체, 뭐 여행사 같은 데 맡기셔도 됩니다. 그리고 남미에서는 비자없이 체류가 가능한 나라가 우선 90일 체류가 가능한 곳이 가이아나, 과테말라, 그레나다, 니카라과, 도미니카, 멕시코, 바베이도스, 바하마, 베네수엘라, 벨리즈, 브라질, 세인트루시아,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 세인트 키츠네비츠, 수리남, 아르헨티나, 아이티, 안티구아바부다, 에콰도르, 엘살바도르, 온두라스, 우루과이, 자메이카, 칠레, 코스타리카, 콜롬비아, 트리니다드 토바고가 있는데요. 그리고 30일 체류가 가능한 나라는 파라과이가 있고, 그리고 이제 파나마 같은 경우에는 180일, 그러니까 약 거의 한 반년 동안, 반년 가까이 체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럽하고 중앙아시아를 보면은 90일 동안 체류가 가능한 나라는 대부분의 유럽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체류가 가능한데요. 그리스, 네덜란드, 노르웨이, 덴마크, 독일, 라트비아, 룩셈부르크, 리투아니아, 리히텐슈타인, 몰타, 벨기에, 스웨덴, 스위스, 스페인, 슬로바키아, 아이슬란드, 에스토니아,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체코, 포르투갈, 폴란드, 프랑스, 핀란드, 헝가리, 루마니아, 마케도니아, 모나코, 몬테네그로, 몰도바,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불가리아, 사이프러스, 산마리노, 세르비아, 아일랜드, 안도라, 알바니아, 우크라이나, 코소보, 크로아티아, 터키가 있습니다. 그리고 60일 체류가 가능한 나라는 러시아가 있고요. 그리고 키르기스탄이 있습니다. 키르기스탄은 참고로 중앙아시아고요. 러시아 같은 경우는 원래 예전에 비자를 받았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면제가 돼서 60일 동안 체류가 가능한데요. 제가 이제 예전에 한번 러시아 갔을 때 경험한 거긴 한데, 제가 그때 갔을 때 당시가 거의 한 6, 7년 정도였는데, 그 전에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올 때는 입국을 하게 되면 입국 서류를 작성해야 되는데 거기를 다 러시아로 써야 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키릴 문자라고 하죠. 그때는 뭐 이름부터 뭐 체류하는 곳 다 이걸 키릴 문자로 작성해야 되는데, 그 이후로는 그냥 여권이 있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 걸로 됐고, 하여튼 뭐 지금은 비자 없이도 갈 수 있다고 하니까요. 러시아 가고 싶으신 분은 가시되, 근데 아직도 영어가 안 통하거나 아니면 영어 안내문이 없는 데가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어를 조금 할 줄 알면은 좋겠죠, 만약 가신다면. 그리고 30일, 약 한 달 정도 체류가 가능한 곳은 벨라루스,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이 있는데, 벨라루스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벨라루스의 민스크 국제공항을 통해 출입국할 경우에 30일 비자 없이 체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180일, 약 반년 가까이 가능한 곳은 아르메니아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좀 특이하긴 한데 동유럽 쪽에 조지아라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마 아실 텐데요. 미국에 있는 조지아가 아닙니다. 동유럽에 있는 조지아입니다. 이 조지아는 거의 1년 가까이 360일 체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영국은 솔직히 제가 안 가봐서 잘 모르는데 그냥 이 웹사이트에 나와 있는 정보에 의하면 영국은 최대 6개월이 가능하다고 나오는데요. 협정상에는 체류기간은 90일이지만 신분증명서, 재직증명서, 귀국항공권, 숙소 정보, 여행 계획을 지참해서 최대 6개월 동안 체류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양주로 넘어가면 또 이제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나라도 있는데요. 90일 체류가 가능한 곳은 뉴질랜드, 60일은 사모아, 그리고 45일 가능한 곳은 괌, 북마리아나 연방, 솔로몬 군도가 있고요. 30일 체류가 가능한 곳은 마샬 군도, 마이크로네시아, 바누아투, 카리바시, 통가, 투발루, 팔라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지는 4개월 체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호주는 90일 동안 체류가 가능한데 호주도 캐나다와 미국처럼 가시기 전에 전자여행 허가라는 거를 사전 신청해서 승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아프리카와 중동 국가를 살펴볼 건데요. 90일 동안 비자 없이 체류가 가능한 나라는 라이베리아, 모로코, 보츠와나, 세네갈, 아랍에미리트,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그리고 60일 체류가 가능한 곳은 레소토, 스와질란드, 그리고 30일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세이셸, 오만, 카타르, 튀니지가 있고요. 그리고 16일 체류가 가능한 곳은 모리셔스, 그리고 15일 체류가 가능한 곳은 상투메 프란스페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지명이 저도 처음 들어본 데가 되게 많긴 한데요. 어찌됐건 저도 이 영상을 만들면서 알게 된 건데, 뭐 우리나라 여권의 파워가 엄청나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나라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정말 우리나라 여권의 힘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비자가 없이 여행할 수 있는 나라들을 알아봤는데요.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비자 솔직히 받으려면은 뭐 사진도 준비해야 되고 또 신청해서 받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여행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좀 귀찮기도 한데요. 어찌됐건 이렇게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나라들이 많으니까 제 영상 보셔서 참고하셨다가 나중에 여행하실 때 유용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에 좋아요, 그리고 영상 공유, 그리고 제 채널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또 찾아뵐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